야, 이 어저께 이거 뽑았는데 어떤 하이에나 같은 놈이 그냥 쪽하고 털어서 뽑아가서, 하지만 제 겁니다, 여러분. 증거 있잖아요. 이거 낀 건 뽑, 이건 내 거지, 이거는. 안 그래요, 이거? 사장님한테 따질 거야. 자, 오늘은 일반 중형 뽑기 꿀벌푸 세 개 획득 시 로우 피규어 교환 가능. 오, 중형 인형은 또 광순언니가 또 한가닥 하잖아요. 자, 한번, 한번 쓸어볼까, 한번 얘들아? 고고싱! 자, 짜라짜라짜. 입구부터 가장 멀리 있는 거, 저기 보면 이제 탑을 쌓아야겠죠, 여러분들. 이게 탑도 쌓고 해야지. 여기 푸를 요쪽에 이제 입구 쪽에 빈 공간에다가 이제 쌓아야 돼요. 그렇죠? 음, 푸 머리통을 잡을까요? 이렇게, 그렇지. 조금만 타이트하게 머리 잡고 입구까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캐치. 가자. 한 방 나오는 거 아닌가? 자, 탑 쌓자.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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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오! 오, 이거 탑이야. 이거 이럴 경우는 와리 쳐가지고 탁 잡고 와리 이렇게 쳐가지고 앞에 딱 잡고 넘겨야 되는데 이게 키보드로 이게 와, 와리가 안 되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누, 누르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와리가 되려나? 제 머리 때문에 머리가 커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상태인데 누르기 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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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잠깐 하나 뽑았습니다. 두 개만 더 뽑으면 됩니다. 야, 역시 광순언니 오랜만에 뽑기 한 지금 한 일 년 만에 뽑기 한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어. 자, 두 개만 더 뽑으면 돼요, 여러분들. 아, 여기 애들이 좀 박혀있네. 저 집게가 끝까지 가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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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푸, 푸 몸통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푸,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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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잘 안 보인다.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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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푸, 푸, 목, 목 사이, 목 사이, 몸통하고 목 사이를. 이 집게가 콱 다물어지도록 잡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뽑기의 기본인 거 다 알죠? 광순언니 예전에 칠판 강의 다 보여줬잖아. 그치, 그치. 어, 아, 끼면 안 돼, 끼면 안 돼. 아, 팔 빠져. 그치, 그치, 목. 아, 서서, 서서. 아, 쫄깃쫄깃하네. 간만에 <laughs> 중형 인형 뽑기 하니까. 예전에 막 인형 막 하루에 막 백 개씩 뽑아 제끼고 막 그래가지고. 자, 가자. 자, 지금 좀 꺼내가지고 좀 더 뽑기가 좀 수월해졌죠. 이렇게 살짝, 그렇지. 목, 목, 목. 목 사이로 파고 들어가야 돼, 목 사이에. 그렇지. 그렇다. 내려가자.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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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탁. 그렇지. 아, 지금 아, 나이스. 퍼펙트. 이렇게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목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몸통을 이렇게 잡아서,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laughs> <laughs> 아, 뽑기 간만에 하니까 어렵네. 자, 이제 몸통만 딱 집게가 다 들어가게끔만 잡으면 돼요, 여러분들. 응? 간단하잖아, 이거는. 응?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만, 좀만 더. 가자. 집게 살짝 돌면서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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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우, 오른쪽, 아, 집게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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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탑, 탑, 탑. 아, 탑. 완벽한 탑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자, 하나씩 이제 꺼내면 됩니다. 지금 탑은 지금 완전 지렸어, 지렸어. 어? 너 하나 갈까? 나, 일로 와. 어, 푸, 요즘에 푸, 푸 영화들 봤어요? 그, 요즘에 보니까 아까 애니메이션 푸 영화 상영했던데, 그것 때문에 지금 푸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자, 가볼게요. 그래, 몸통 모가지가, 그렇지, 다 그렇지. 목을, 목을, 저거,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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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서, 아, 아직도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가면은, 음, 한 개만 더 가면 노 피규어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지립니다. 아직 죽지 않았어요. 어, 재밌다, 이거. 잘 나오니까. 역시 뽑기는 좀 잘 나와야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 소리 잘 들어가고 있나? 자, 그렇지, 하나만 더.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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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탑이 오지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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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워있는 것까지. 탑의 중요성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 이 광, 광순이 인형 뽑기실에서 이렇게 탑 잘못 짜가지고, 그 우리 홍성 오빠 동생한테 우리 쪽쪽 털려가지고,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아, 갔, 갔어야 돼. 자, 목, 목, 모가지, 모가지, 모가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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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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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좀 더 안쪽으로. 아직까지 공간 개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광순언니. 가자. 하나만 더 뽑으면, 하나만 더 뽑으면, 로우, 로우 획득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만 더 뽑으면. 자, 목 잡은 다음에 그냥 가볼까? 어? 측면에서, 측면부에서 조금만. 그렇지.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목을 잡아, 목을, 억을 타고 들어가서, 아, 그래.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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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모가지 자꾸 들어. 어, 가자, 부. 아, 너 누웠어, 누웠어. 누우면은, 누운 상태에서 옆으로 잡기가 더 편해지니까. 자, 피규어 곧 뽑을 것 같죠, 여러분들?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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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광순 언니랑 집에 가자, 푸양. 푸, 아직 푸 영화 아직 못 봤는데. 그치, 그치. 광순언니도 개인적으로 푸 좋아요. 요번에 광순언니 샵앤샵에 푸 대형 토레바 신상 인형하고 푸 그 실내화? 실내화도 있습니다. 신상. 한번 놀러 오셔서 한번 뽑아보세요. 랩핑 뽑기로 그냥 몇 개 뽑으면, 어, 그치, 그치. 쭉, 그렇지. 뭐가 정확히. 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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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타고. 아.
아니, 뭔가 옆으로 맺히면 어떡해. 안 돼. 그러면 애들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놈들아. 음, 붙어야 돼, 붙어. 붙어야 돼. 아, 아리까리하네, 이거. 지금. 어떻게. 그래, 잠깐. 아, 나, 아, 나, 아, 미쳐버려, 여러분들. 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냥 이, 이 닭공 들어갈까요, 닭공? 탑인데, 탑 건드렸다가 또 멸망하는 게 아닌가. 그냥 버렸다, 버렸다. 못 먹어도 거지, 뭐, 그냥. 뭐 자꾸, 저, 이거 여기까지 먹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놓는 구간인가요, 여러분들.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데. 아, 하나만, 하나만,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제 푸가 막 낑겨 있어서 끝에 안 달 것 같은데, 이거. 끝에 달까요, 한번? 푸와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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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그, 그렇지, 멀어. 그, 그렇지. 가, 엄청 잘 잡았다. 어? 잘 잡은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지금 여기, 여기가 공간이 비었나, 지금? 비었나, 지금? 아, 좀 아리까리한데. 자, 자. 일단 풀 하나 더. 풀을 살짝 몸통, 몸통으로도 같이 낑겨야 되니까. 타고 들어가서 돌면서 모가지를, 아니야, 목을 찔리는 거야. 목을, 목을 타, 치게 빠져. 아, 치게 하는 게 텅 하면서 목을 <laughs> 찔러야 되는데. 아, 이게 내가 기, 그, 기계 앞에서 할 때는 조이스틱을 같이 조타건법이라고 조이스틱을 탁 하면서 이렇게 해주면은 약간 회전을 하면서 그게 먹는데, 이게 그냥 하려니까 녹록하진 않습니다, 지금. 자, 가자. 들어, 들어, 들어. 아, 좀 빠지냐? 아, 아우, 쓰다. 음, 공기가, 음, 공기 뽑기네. 소희장님의 공기 뽑기. 아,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데, 아까 저놈을 뽑았어야 되는데, 걔를 지금 못 뽑은 게 지금 천추한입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다 아니면 요, 요, 요거, 요거는, 요거 해볼까요, 요거? 최대한 붙여가지고. 자, 그렇지. 나이스 캐치, 나이, 나이, 나이스 캐치. 아, 목 잡았다. 어, 나이스. 팔 꼈다, 꼈다. 어, 제발, 그치, 그치. 어, 제발, 제발, 어, 제발. <laughs> 제발. 여기가 지금 비어있나 보네. 이게 공간 개념이 없다 보니까 지금 탑이 지금 완벽했다가 지금 구멍이 뚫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이거 자꾸 새네, 여기서. 아, 아까 저거 뽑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새가지고 지금 폭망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내가, 내가. 나이스. 목, 목. 아, 목 잡아주면, 어, 몸도 잘 잡았다. 그치? 들고, 들고, 가자. 가자. 하나만 더. 쭉쭉쭉, 끄, 끄, 끄. 어우, 쫄려, 쫄려. 아, 이거 어떡하지? 그냥 타, 타워 냅둘 거야, 저요? 저기 위에 있어 올라갔으니까 그러면 쟤 놔두고, 쟤 놔두고, 그냥 포기하고, 맨 끝에 거, 맨 끝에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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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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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모가지를, 어, 푸 모가지를, 그치? 아, 옆통고 잘 됐다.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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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날개 꼈다, 꼈, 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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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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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여러분들, 세 개 성공해가지고, 아까 뭐였지? 로우 피규어 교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